동그란 거는 뭔지 알아? 알지? 너무 쉬운 문제지? 동그란 거는 뭐냐고? <laughs> 너무 쉬운 문제라서. 그러면 까만 거는 뭐야? 까만 거. 까만 거는 말이다. 선생님이 좋아하는 아로니아란다. 아로니아. 어, 맛있어 보이지 않니? 이거 어떻게 먹는지 알아? 하나씩 따 먹어봐봐. 이렇게. 무슨 맛이 나나?
음.
한번 먹어봐. <laughs> 어떤 맛이야? 처음 맛보는 걸걸?
풀떼기 맛이 나죠.
<laughs> 풀떼기 맛, 풀떼기 맛이 나? 응? <laughs> 아니, 풀떼기라는 단어를 어떻게 알았어? 풀떼기? 말해봐. 무슨 맛인지야? 일단은 나는
풀 냄새 있죠?
응, 풀냄새?
네, 그 맛인데.
음, 진짜? 너는 어떻게 풀냄새를 기억하냐? 음, 봐. 다 먹으면 이렇게 가지만 남는다. 줄기가. 가느다란 줄기가 남아. 너 하나 다 먹을 수 있겠어? 오, 잘 먹는다. 어린애들은 못 먹는 줄 알았는데. 응? 왜 마스크 끼고 먹어? 응? 그냥 먹으면 안 돼? 불편하잖니? 이거 봐. 야, 너무 예쁘지 않아? 오늘은 반짝반짝한다. 키위하고 키위랑 이 아로니아가 잘 어울려요. 오, 너 잘 먹는다 진짜. 응? 나는 걱정했다. 야, 이거 못 먹으면 어떡하지? 아이들은 별로 안 좋아할 텐데. 약간 떫지 않아? 떫지? 근데 이런 맛을 먹을 수 있어?
많이 먹어봤네.
많이 먹어봤다고? 진짜? 어디서?
짧은, 짧은 거 많이 먹어봤.
떫은 거 먹어봤어? 대박. 응, 특별하다. 나는 재훈이가 태태태태 하고 뱉으면 어떡하나 걱정했거든. 근데 너무 잘 먹는다. 음, 초등학교 이 학년 재훈이도 잘 먹는 이 아로니아. 와, 아로니아 정말 좋습니다. 한 입 더 먹어볼까요? 나는 이렇게 먹는다. 우두두두.
건강해지는 맛이야. 내 몸이 건강해지는 맛. 내 몸을 살리는 맛. 이게 노화 방지. 너는 근데 선생님이 이걸 먹으면 피부도 좋아지고 점점 젊어진대요. 근데 넌 어떡하냐? 이제 아홉 살인데? <laughs> 더 젊어지면 어떡하지? 근데 유치원 가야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 그리고 피를 맑게 해주고 혈관을 튼튼하게 해줘서 몸이 더 건강해지는 거야. 그리고 다이어트 식품이래요. 이걸 먹으면 약간 떫은 기운이 있잖아. 응? 그리고 과즙이 풍부하기 때문에 이게 우리 몸속에 들어가면은 장을, 장 운동을 활발하게 해줘서 우리 몸속에 있는 변 있지, 변, 찌꺼기 이런 거를 배출을 잘 시켜주는 거야. 그래서 몸에 안 좋은 살이 쫙 빠지고 안 좋은 숙변 같은 게 쫙쫙쫙 빠지니까 살도 빠지겠지?
살 더 빠지면 안 돼?
<laughs> 너는 살 더 빠지면 안 된다, 그지? 안 그래도 빼짝 말랐는데. <laughs> 넌 더 젊어져도 안 되고 더 어려져도 안 되고 더 살이 빠져도 안 되는 거네. 그건 조금만 먹어. 이거 어른들은 이삼십 개씩 하루에 먹거든. 넌 한 그만큼만 먹으면 돼. 그래서 난 많고 넌 조금인 거야. 아, 이만큼 더 먹어야지. <laughs> 이 정도는. 이거 놔주는 거야? 너 빼빼 마를까봐? 근데 이거 눈을 좋게 해준대. 블루베리보다 네 배나 더 많은 눈을 좋게 해주는 성분이 있대요. 그러니까 먹어. 작, 조금 있는 거. 눈을 좋게, 좋게 해준대. 선생님 봐라. 이거 봐라. 이거 한꺼번에 내가 우두두둑 먹어줄게. 응. 음. 음. 입안 가득. 야, 과즙이 엄청나다. 난 이 떫은 맛이, 넌 아까 풀떼기라 했잖아. 나는 모과 같아, 모과. 모과 먹어봤어? 모과가 쉬면서 약간 떨떠름하면서 이렇게 퍽퍽한 이게 씹, 계속 씹어야 되는 그게 있거든. 다 씹은 다음에는 꼴꾹 삼키면 돼요. 이 찌꺼기를 삼키잖아. 그게 아마 우리 몸에 장을 튼튼하게 해주는 것 같아요. 음, 진짜 잘 먹는다. 먹기 힘들면 숟가락으로 키위 한번 떠먹어봐봐. 키위 떠먹을 수 있어? 한번 해봐. 키위하고 이 아로니아가 아주 잘 어울려요. 이렇게 우리처럼 바로 씹어 먹을 수도 있지만 여기 힘든 사람은 믹서기에 이 키위하고 아로니아, 요구르트, 바나나 이 네 가지를 넣고 하잖아. 엄청 맛있는 주스가 된다. 어때? 먹을만 하지? 딱 좋아. 이 골드 키위야.
서산에 엘마트가 생겼더라. 거기서 샀어. 엄청나게 큰 마트가 하나 들어섰다. 음.
서산에 큰, 큰 마트는 이마트 있고
음, 서산에 이마트 있고 또 뭐 있는지 알아?
롯데마트.
어, 롯데마트 이 두 개가 있는데 이번에 엘마트가 들어왔어요. 주차장도 엄청나게 넓고 롯데마트보다 더 큰 것 같아. 롯데마트는 일 층, 이 층, 삼 층 이렇게 돼 있잖아. 지하까지. 근데 이, 이마트도 마찬가지고. 근데 거기는 일 층이야. 넓어. 아주 넓어. 일 층인데 그냥 오르내리지 않아도 돼요. 에스컬레이터 없어요. 음, 맛있어. 또 먹어야지. 그냥 이거 먹고 피부도 좋아지고 살도 빼고 그럴 거야. 제일 좋은 거는 혈관을 튼튼하게 해준다는 거야. 지금부터 이제 키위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키위를 먹었더니 이 과즙이 더 풍부해. 그리고 새콤달콤한 이 맛이 떫은 맛을 확 쓸어내준다. 와, 대박. 음, 딱 좋지? 음, 고개를 끄덕끄덕합니다. 재훈이도. 이야, 내 몸이 건강해지는 맛. 오늘 비타민씨는 그냥 이걸로 다 충분히. 방학 숙제는?
금요, 금요일 날은 아니 금요일 날이 목요일 날은 학원 막 태풍 때문에 오지 말라고 하고 검도는 가고
응. 아, 태풍 때문에 학원, 학원 안 갔어? 우린 왔는데. 이번 태풍이 그렇게 심하지 않았어. 그지?
검도 빼고 다 안 갔어요.
다 안 갔어? 검도는 갔어?
네.
태풍 때문에 우리 학원도 좀 쉬면 안 돼요? 학원 하나요? 뭐 엄마들 전화 오는 거야. 그래서 상황 봐서 연락드릴게요 그랬거든. 상황을 보니까 <laughs> 이건 태풍도 아니야. 그냥 비야, 그냥 비. 그지?
그냥 비가 막 그냥 살 그냥
응. 그냥 비가 왔고 그냥 조금 센 바람이 불었다 이거지. 태풍도 아니야. 약풍이야, 약풍. 그래서 수업했단다. 방학 숙제는 많이 했니?
네.
오, 많이 했어. 방학 숙제 뭐 뭔데?
그 줄넘기 하는 거랑
응? 줄넘기? 음.
음, 책 읽기랑 일기랑
응. 일기도 있고.
일기 있고
응.
음, 어,
크게 한 입. 독서록은 없어?
독서록은 어, 있긴 있, 책이, 책인 거랑 합쳐져 있어요.
응. 음, 책 읽고 독서록 써가는 거구나. 개학 언제야?
이십일 일.
방학도 그럼 한 일주일밖에 안 남았네? 이십 일에 한 열흘 남았구나. 아쉽겠지만 학교 빨리 가고 싶지?
네.
어? <laughs> 학교 다닐 때는 방학하고 싶고 방학일 때는 학교 다니고 싶고, 그지?
어, 어, 어.
오! 야, 너 어떻게 한 거야? 아니, <laughs> 알맹이만 쏙 나왔어.
이렇게 이렇게 파다가
<laughs> 기술이 대단한데요.
이렇게 하면 돼. 여기 끝에부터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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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가 이렇게 하고 이렇게 누르면 빠져요.
어, 그때서부터? 오, 대박. 잘한다. 재훈아, 너 아로니아하고 키위랑 먹으니까 어때? 딱 잘 어울리지 않아? 난,
그, 그 뻑뻑함이 없, 뻑뻑함이 없어서요.
아, <laughs> 그 뻑뻑함이 없어졌어? 너 표현력 진짜 좋다. 아까 풀떼기라는 말도 <laughs> 나 진짜 좋았거든. 풀떼기 맛 난다고? <laughs> 우리가 흔히 아는 달콤, 새콤 막 이런 거 아니지, 그지? 근데 그 자연스러운 맛, 자연미, 풀떼기 맛이라는 표현이 되게, 되게 재밌었고, 야, 그 퍽퍽함이 없어진대요. 맞습니다. 모과처럼, 풋사과처럼 떨, 떫은 그 맛이 마지막에 이렇게 남거든요. 근데 이 키위를 딱 먹으니까 그 맛이 싹 사라지지.
애플 토마토 짧은데.
아, 무슨 토마토가 또 떫어?
애플 토마토라고 있거든요.
어, 애플 토마토? 어, 그래?
안 익었을 때 먹으면은 혓바닥 아파요.
응. <laughs> 안 익었을 때 먹으면 혓바닥이 아플 정도야? 애플 토마토는 처음 들어본다. 애플 망고는 아는데. 애플 수박도 있고. 그지? 애플 토마토 한번 기회 되면 먹어봤으면 좋겠네. 여러분도 아로니아 먹을 때 키위랑 같이 한번 드셔보세요. 그러면은 기가 막히답니다. 퍽퍽함이 사라지고, 그리고 목 넘김이 좋아. 그렇지? 음, 그리고 떫은 맛이 사라지고요. 키위랑 정말 궁합이 잘 맞는 것 같습니다.
그 파는데 태안에 있어요.
음. 뭐?
저기 그 과일은 여기요 거기 가게 있잖아요.
아, 애플 토마토 파는 가게가 있어?
네, 거기 가면 있어요.
진짜? 알았어. 우리 이거 먹고 서점에 가자. 음, 서점에 이 학기 달 교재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오늘도 행복하시고 우리 아로니아 많이 사랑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잘 먹네.
엄청 열심히 먹네. 공부도 열심히 하는데 <laughs> 키위도 엄청 먹고 아로니아도 다 먹었습니다. 줄기만 남았어요. 파이팅 하세요. 행복한 주말 되세요. 너도 한마디 해봐. 행복하세요. 한마디 해주세요. 응? 행복하시랍니다. <laughs> 키위를 아주 파고 있어요.